상사화, 시 전병일, 낭송 박영애. 얼마나 부끄러우면 한 몸체 속에서 우리는 만날 수 없을까. 생명의 태동에 꽃대 높이 세운 그녀. 환한 웃음으로 기지개 켜고 온 천지 풀바다를 이룬다. 화려한 자태, 몸맵시 자랑에 힘이 들었는지 그 자리 그냥 주저앉는다. 수줍음에 움츠렸던 초록임 그님 가신 뒤에 살포시 얼굴 내민다. 임 떠난 뒷자리 그리움에 사무쳐 오늘도 마냥 떠난 님 그리워한다.